풍수학은 집안의 기운과 운세를 개선하기 위해 실천되는 예로 식물도 그중 하나입니다. 집안에 두면 재물운을 불러오는 식물 7가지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염좌, 제이드 플랜트. 염좌는 옥식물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잎이 옥을 닮아 돈을 불러오는 행운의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살 수 있고 선물로도 좋습니다. 머니트리, 파키라. 줄기가 복을 움켜있는 머니트리는 돈을 상징하며 행운을 불러옵니다. 다섯 잎이 달린 모양은 오행을 상징해서 행운을 끌어온다고 여겨집니다. 감귤나무. 풍요를 상징하는 과일나무로 열매가 많으면 더욱 풍성한 행운을 가져옵니다. 현관 근처에 두면 집이 지속적으로 풍성하게 성장할 수 있다고 해요. 금전수. 금전수는 꽃말부터가 행운과 번영인 식물입니다. 뾰족한 잎이 없어서 안정적인 행운을 불러온다고 합니다. 크루시아. 크고 동글동글한 잎이 행운을 불러옵니다. 현관에 두면 분위기를 살려주는데 딱인 식물입니다. 개운죽. 행운의 대나무. 이름부터가 행운의 대나무로 부, 장수와 같은 행운을 끌어옵니다. 현관 근처에 배치해보세요. 난초. 사랑, 결혼, 로맨스의 에너지를 불러오는 아름다운 꽃입니다. 현관 근처에 놔둬보세요. 이상 7가지 행운을 불러오는 식물들을 집안에 두어 행복하고 풍성한 삶을 만드시길 바랍니다.